안녕하십니까. 오늘 코드는 classification tree에 이어서 CART 모델 말고 이제 씨 사, 오 모델에서 사용하는 어, gain ratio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하고 실습을 진행하겠습니다. 그 이전의 강의에서 어, 이제 분기 기준은 엔트로피와 이제 지니 지수를 직접 넣어서 계산해 보았었습니다. 원래는 이제 어, CART 모델만 이제 하려고 했었는데 이제 씨 사 점 오에 대한 이제 모델도 어 이제 직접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직접 Python에는 구현되지 않아서 이제 제가 이제 준 파일을 가지고 직접 이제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 보고 어 그걸 가지고 이제 이전 강의에서 배웠던 엔트로피 어 엔트로피와 관련된 이제 그 엔트로피 gain 지수를 이제 직접 한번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먼저 앞서서 이제 classification tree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저번 시간에 했었고요. 그래서 이제 information gain에 대해서는 제가 상세하게 이제 말을 못했는데 어 일단은 이 information gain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설명하자면은 이제 어떤 속성을 선택함으로 인해 이 데이터를 잘 구분하는 것이며 이제 binary decision tree에 주로 사용됩니다. 이제 이 이거는 이제 어 information gain 같은 경우는 이제 최적의 분할을 찾을 때 사용되는데, 먼저 이제 분할 전에 불순도, 이제 뭐 엔트로피나 뭐 Gini index 같은 거를 구합니다. 그 다음에 분할 후에 불순도를 측정하고 각 이제 각각 나눠진 자식 노드, 뭐 자식 노드가 있으면 자식 노드에 대한 불순도를 측정합니다. 그리고 그 여기에 대한 M은 이제 자식 노드에 가중된 weight의 불순도이고 이제 가장 높은 gain을 산출하는 속성 테스트 조건을 선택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피처줄 중에서 information gain이 어 이제 information gain의 문제가 있는데 특정 변수의 데이터가 이제 어 학번과 뭐 주민번호와 같이 이제 어 고유한 값으로 가득한 속성이라면 그 속성을 기준으로 어 split을 계속 진행하게 됩니다. 어 일단 information gain은 어 이런 식으로 아래 어 강의 배웠던 것처럼 어, 나타나 있고, 그 다음에 예시로는 이제 노드의 복잡성을 impurity 지표를 갖다 바탕으로 노드의 복잡성을 계산할 수 있고, 이 각각의 이거 information gain은 이제 기존의 부모 노드에 대한 인, 인, 뭐, information gain에 대한 엔, 엔트로피 수, 엔트로피 수와 그 이제 자식 노드로 나눠진 엔트로피 수를 각각 빼서 그 information gain이 부모 노드보다 아, 노드보다는 높진 않겠지만 이 나눴을 때 각각의 feature들이 이제 종, informa, feature들로 통해서 이제 information을 각각 구할 텐데 어, 그 feature마다 information을 각각 구해서 제일 높은 feature를 선, 어, 대상으로 선정해서 그 변수를 기준으로 분기를 합니다. 뭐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하면 되고요. 어, 일단은 이제 읽어보면은 어, 이제 이전에 나누기 전에 impurity와 이제 나눠진 subset의 impurity 값을 통해서 impurity가 얼마나 개선했는지 알 수 있고 계산 계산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를 information gain이라 한다. 그래서 이 impurity 지표로 Gini index를 사용한다고 하면은 이 Gini index는 어 뭐 구하면 뭐 이런 식으로 나올 테고, 근데 이 information gain 아까 한계점을 말했는데 이 split을 계속 한 변수 뭐 만약에 뭐 일, 이, 삼, 사, 오, 육으로 돼 있는 뭐 변수로 그 선정해서 split을 하게 되면은 더 많이 이 오른쪽 그림처럼 어 이 오른쪽 그림처럼 변수를 많이 나눌 수 있는데, 이렇게 더 작게 많이 할수록 information 값은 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변수 하나만 우선적으로 선정돼서 계속 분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information gain은 거의 적절하지 못한 information gain으로 나타나고, 이런 한계점 때문에 어 이제 앞서 배울 information gain ratio를 구, 어, 구하게 됩니다. 어, 이 information gain ratio는 어, 씨 사 점 오 모델에서 사용하며 어, 이 splitting criteria는 뭐 엔트로피나 Gini index의 information gain을 normalize 한 형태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어, 이 분기 분리 기준을 사용하면은 이제 아래와 같이 이제 아이디 이제 customer 아이디로 이제 계속 변수가 많은 이제 고유한 변수가 많은 데이터로 계속 분리를 하게 되는 거고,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 이제 높은 이제 즉 이런 높은 엔트로피를 가지는 파티션의 불이익을 주면서 각 파티션의 엔트로피로 information gain을 조정합니다.
그리고 어 이제 예시로 보면은 어 이러한 어 이 예시로 볼 수 있는데, 처음에 이 수치가 적절하지 못하게 나왔다고 했는데, 이 수치가 적절하지 못한데 어, 이 gain ratio를 사용하면은 아래와 같이 이제 normalize 된 형태의 값을 아래와 같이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피처에 대한 어, information gain이 더 높게 나온 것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기 대한 어, gain ratio에 대한 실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먼저 어, OS 모델, OS 모델을 켜서 어, 이- 보는데, 그 전에 이제 어, 씨 사 점 오 모델은 아까 말했다시피 Python 모델을 구현되지 않아서 미리 전에 사용하던 py 파일 네 개를 사용해서 어, 이제 information, 아, entropy gain을 어, 한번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올려둔 파일은 그대로 그냥 모델, 하나의 모델이라 사용하고 생각하고 그냥 어, 제가 여기서 이- 이제 입력할 이제 코드를 가지고 그냥 어, 활용해서 보면 됩니다. 그래서 먼저 이제 디렉토리 설정할 텐데, 제가 준 파일의 이름은 이제 어, tree gain ratio라고 돼 있고, 여기에 이제 py 파일 네 개와 이제 dataset 뭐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모듈이라는 파일을 먼저 생성하고 어, 거기 모듈에 이제 py 파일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실습을 할 때 이제 보기 위해서는 어, 이제 볼 내용은 어, 이제 기존 모델이랑 제가 구현한 모델을 직접 비교할 텐데, 이제 구현한 모델에서는 이제 엔트로피와 지니계수, 그 다음에 어, gain ratio에 대한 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 엔트로피, 모델 엔트로피와 제가 구현한 엔트로피를 각각 이제 한 번씩 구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이때 저번에 실습한 데이터로 이제 아이리스 데이터를 활용할 텐데, 그 전에 이제 기존 툴을 어 먼저 설정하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여기서 py 파일 총 네 개라고 했는데 이 총 네 개 파일이 연동돼 있으니까 어 수정은 삼가해 주시고, 거기서 이제 두 개 파일을 불러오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설정해서 값을 설정한 값을 이제 이제 불러와서 보면은 이제 이 모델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아이리스 데이터를 불러옵니다. 그리고 각 데이터를 데이터 프레임, 이 아이리스 데이터를 데이터 프레임으로 생성하고 그 다음에 데이터의 shape, 그 다음에 거기에 해당되는 데이터들, 아이리스 데이터를 가지고 split을 어, 팔 대 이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다음 부분이 중요한데 이 entropy gain ratio를 구하기 위한 기본 값 설정, 아니면 레시 gain ratio 말고도 이제 뭐 엔트로피나 Gini index를 구하기 위한 기본 값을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모델하고 똑같이 그냥 max depth, 다음 min sample leaf 값을 넣어주면 되고요. 그래서 먼저 이런 식으로 max depth는 삼, 그 다음에 min sample leaf는 뭐 이 이런 식으로 넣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그 모델, 새 모델, 지금 지금 저희가 실습할 데이터의 데이터를 넣기 위해서 데이터를 데이터 프레임 형태로 넣어야 됩니다. 어 먼저 이제 어 인덱스를 하고 train과 테스트를 어 각각 데이터 프레임 형태로 생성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모델링을 할 텐데 어 기존 모델은 에 이제 엔트로피, 이제 max depth 삼, 이제 random state, 그 다음에 min sample leaf는 이, 뭐 이런 식으로 놓고 train 데이터를 넣어서 모델을 생성합니다. 그리고 각각의 probability를 확인할 수 있고 예측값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능은 영 점 구칠 정도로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새 모델을 생성하는데 이 유티알이 아까 설정한 이 여기에 대한 모델 파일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모델 파일에 min sample leaf, 아까 이로 설정한 min sample leaf, 그 다음에 max depth 삼, 그 다음 params는 이제 엔트로피, Gini, 엔트로피 GR 이렇게 총 세 개를 직접 이 값을 여기다가 넣어서 어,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엔트로피를 직접 여기다 넣고 모델을 생성합니다. 그 다음에 모델을 생성할 때 피팅, 생성하고 나서 피팅을 하는데 기존과 똑같이 그냥 데이터 프레임 형태로 된 이제 데이터를 넣고 그 다음에 타겟, 타겟의 이름, 타겟 어 그 뭐야 종속 변수의 이름이 뭔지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피팅 시키고 그 다음에 어, 값을 두 개 설정할 수 있는데, 아, 두 개 생성할 수 있는데, 한 개는 이제 트리의 예측값이나 분기 기준, 이 생, 생성, 어, 설정된 값, 그 다음에 이건 그래프를 그릴 것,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 이걸 통해서 뭐, 뭐 값이 예측값이나 뭐 그래프를 볼 수 있는데, 각각 보면은 각각 어, 분기할 때마다의 타겟의 그 클래스가 어떻게 나오는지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그래프 같은 경우는 이전에 봤던 것처럼 그래프를 생성하기 전에 의, 그 value들입니다. 그 다음에 시각화를 할 텐데 이 Graphviz를 사용해서 어, 모델과 이제 새 모델을 각각 이제 비교해 보겠습니다. 모델은 이제 max depth 삼으로 썼으니까 어, depth가 삼인 걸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새 모델인데 이 새 모델은 Graphviz를 사용하는 건 똑같고, 근데 여기서 넣어야 될 거는 이 cart entropy gr graph tree라는 데이터, 아까 예측값이나 분기 기준이 있는 그 값을 여기 직접 넣어줍니다. 그리고 여기 그래프에 tree to graph를 넣어서 이 노드와 엣지를 구할 수 있고, 이 노드와 엣지를 값을 각각 합치고 이 값을 각각 넣어서 Graphviz 소스에 넣으면은 아래와 같이 그래프가 생성됩니다. 이 값이 root node 같은 경우는 어, 분기했을 때 뭐 똑같이 넣어 분기한 건 아니지만은 어, 이제 값을 비교해 보면은 이 값과 이 분기 기준 값이 똑같이 나오고 이 샘플도 똑같이 나옵니다. 나머지 밑에도 비교하면은 똑같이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이 이제 어, 궁금한 것이 이제 homogeneity나 coverage가 뭐냐 라고 할 수 있는데, 예, 이제 제가 써던 모델은 이제 이 엔트로피나 뭐 클래스 이 부분이 빠져 있는데 여기에 대한 값보다는 이제 homogeneity와 coverage를 구하는 이제 그래프를 생성하는 형태여서 제가 따로 이제 수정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설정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또 homogeneity가 뭐냐고 하면 homogeneity는 이제 순수도, 이제 아까 엔트로피와 Gini index와 정반대되는 경우라고 보면 되고요. 그냥 homogeneity가 높게 나오면 엔트로피나 Gini index는 낮게 나온다 라고 보면 되고, coverage 같은 경우는 이 전체 만약에 백이십 개 중에 삼십구 개다, 삼십구 개의 비율을 뜻하는 겁니다. 그리고 각 노드마다 어 이제 뭐 백이십 개 중에 삼십오 개에 대한 비율 영 점 이구이 뭐 이런 식으로 나왔고요.
어, 이 그래프와 비교했을 때 뭐 별반 다른 건 없으나 값만 좀 어, 들어간 게 다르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어, 피디에프 파일을 따로 여기서 새 트리에서 어, 불러와서 생성할 수 있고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래프가 생성되는 것을 볼 수 있고 어, 여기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래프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데이터 더미 어, 이제 데이터 dummy variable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이제 어, 모델에는 뭐 엔트로피, 그 다음에 뭐 새 모델에는 엔트로피 지, gain을 적용해서 실습을 하겠는데 그 전에 이제 데이터의 dummy variable을 생성하는 방법을 배울 텐데 이제 dummy variable이 뭐냐면은 이제 이전에 factorize랑 똑같은 형태인데 이제 factorize는 일 차 형태로 데이터를 뭐 영과 일, 뭐 이 이런 식으로 분리, 뭐 이렇게 값을 분리했다면은 이제 dummy variable은 n차원의 이제 n차원의 데이터로 이제 영과 일의 값을 가진 형태로 각각 feature들의 데이터를 column 가로로 넓은 형태로 분리하는 형태입니다. 어, 그래서 이걸 알아보기 전에 먼저 경로를 설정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경로를 설정하고 제가 좀 말씀드리면 원래는 이제 logistic regression을 이제 배우려고 했는데 교수님 부탁으로 급하게 이제 이 실습 파일을 만들게 돼서 어, 여기에 해당되는 적절한 데이터를 찾지 못해서 이전에 썼던 car 데이터를 사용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어, car 데이터를 불러와서 이제 데이터가 나온 것을 제대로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feature들 그 전에 배웠던 것처럼 똑같이 나와 있고 뭐 car 속성 데이터는 뭐 세 개에서 여섯 개 정도로 각각 분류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데이터를 뭐 각 속성이 뭐 열한 개, 뭐 두 개, 세 개 뭐 이렇게 되어 있는 데이터를 얻고 싶었는데 어 지금 시간이 조금 기, 어 긴박하게 흘러가서 구하지 못하고 따로 그냥 car 데이터를 가지고 뭐 dummy variable 만드는 방법과 그 데이터를 피팅시켜서 어, 모델의 성능이나 그래프를 보는 방식으로 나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car 데이터를 보고요. 아, car 데이터를 생성하고 엑스와이로 나와서 생성하고 그 다음에 어, 모델에 적용할 데이터를 설정하겠습니다. 이제 타겟 어, 에이티티에는 클래스 이제 타겟 이름을 넣고 그 다음에 feature에는 각각 해당하는 값 데이터들의 feature들을 넣습니다. feature들의 이름을 넣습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 부분이 뭔가 생, 어, 싶을 텐데 이거는 이제 column 중에서 각 데이터의 column 중에서 categorical column이 어, 있는지 확인하고 거기에 해당되는 categorical 어, column을 골라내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걸 생성해서 보면은 어, 이런 식으로 categorical column들이 무엇인지 각각 이름이 나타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어, 중요한 게 이제 get dummies입니다. 이 get dummies는 이제 dummy variable 생성할 때 쓰이는 건데 어, 여기서 x 여기 get 어, pandas의 get dummies에 x의 x 데이터를 넣고 거기에 해당하는 categorical 데이터는 뭔지 이름을 넣습니다. 이렇게 생성해서 보면 어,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이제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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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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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뭐 이런 식으로 각각의 고유한 이제 어, 값들로 채워지는 거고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column이 총 한 스무 개 정도로 늘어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feature name을 설정하고 그 다음에 y 데이터도 factorize로 이런 식으로 생성했고요. 그 다음에 split해서 split을 하는데 여기서는 x와 y를 넣는 게 아닌 이제 변환된 형태의 x dummies를 넣고 그 다음에 y 값을 넣고 그 다음 팔 대이 비율로 나눴습니다. 그리고 나서 트리를 이제 max depth 육, 그 다음에 min sample rate 십인 십이고 이제 criterion은 엔트로피인 데이터를 어, 모델을 생성하겠습니다. 모델을 잘 생성되었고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이제 어, mean value 아, 샘플과 그 다음에 train 어, accuracy, test accuracy가 이제 각각 이렇게 나온 것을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새 모델에서도 위와 똑같이 그냥 타겟 데이터의 이름, 그 다음에 피처, 그 다음에 max depth랑 min sample rate 각각 구하고 그 다음에 categorical 각각 나온 다음에 어, 어 이제 factorize와 get dummy dummy가 나, 얼마 어떻게 잘 나오는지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중요한 것은 이제 데이터 새 모델에서는 데이터를 이제 데이터 프레임 형태로 넣어야 돼서 이 각각의 이제 어 x, 어, y 형태를 이제 데이터 프레임 형태로 만들고 그 다음에 그 어, car data dummy에 생성할 때 이 pandas의 concat 기능을 사용해서 x, x dummy와 y 값을 이제 합쳐줍니다. 그리고 그걸 통해서 이제 각각 인덱스를 train test로 나눠서 train test 아, 이제, 이제 train 데이터를 보면은 이런 식으로 천삼백팔십이 by 이십이의 column에 생성된 걸 볼 수 있고요. 그냥 위에 아까 했던 것처럼 똑같이 모델을 생성할 때 여기서는 이제 params, parameters를 이제 엔트로피 H, gain, rate, gate, ratio를 넣어서 넣고 생성하고, 그 다음에 각각의 이제 피팅할 때 train 데이터, 아까 데이터 프레임 형태로 된 데이터를 데이터를 넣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생성하고 그 다음에 어, 성능을 측정하는데 어, 이제 이제 성능을 측정할 때 쓰이는 코드인데, 그래서 보면은 이제 이 해당 생성된 값에 이제 predict 점 predict를 붙여서 train 데이터를 넣고, 그냥 거기서 이제 여기서 생성된 피팅된 데이터 이걸 넣습니다. 이게 아니고 이걸 넣습니다. 이 데이터 트리에 대한 이제 예측값과 뭐 분류 기준 같은 것을 에 담긴 이제 데이터를 여기다 놓고요. 그 다음에 predict를 해서 이제 train과 테스트 데이터를 각각 넣고 이제 보면은 이제 예측값, 클래스의 예측값과 그 다음에 probability 값이 각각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걸 볼 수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이, 이 여기서 예측한 값을 이제 넣어서 각각의 이제 어, metric을 볼 텐데, 이 metric은 저희가 배운 게 이제 accuracy랑 이제 R-square 뿐이니까 이제 나중에 이제 metric에 대한 강의는 따로 배우고요. 그냥 accuracy만 골라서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어, accuracy 값을 이제 얻기 위해서 이제 train test를 각각 나눠서 이제 utils의 performance check에 이제 train 데이터 train 데이터의 y 값, 그 다음에 그냥 pred, 아까 pred 값, 예측 값, 그 다음에 이제 probability 값, 그 다음에 클래스의 개수, 개수는 몇 개인지, 그 다음에 여기서 dic, class dictionary가 몇 개인지, 그 다음에 이걸 이 값들을 넣어서 생성해서 보면은 accuracy가 아까 영 점 팔팔, 모델에서 생성된 accuracy, train accuracy도 영 점 팔팔, 어, 여기 train 되어 있는데 좀 바꾸겠습니다. 어, test accuracy 영 점 팔오 이런 식으로 똑같이 나온 것을 볼 수 있고요. 어, 여기서 또 이제 모델의 그래프랑 그 다음에 세 모델의 그래프를 각각 비교해서 보겠습니다. 어, 이 값과 이 값을 좀 비교해 보자면은 좀 어지럽지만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 똑같이 이거 분류 기준 왼, 오른쪽으로 봤을 때 똑같이 이 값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어, 여기 똑같고 여기 똑같고요. 그 다음에 예측한 거 사백사십칠 개, 사백칠십 개, 여기도 사백칠십 개 분리된 것을 볼 수 있고, 밑에도 똑같이 열여섯 개, 아홉 개, 열여섯 개, 아홉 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똑같이 분리되는데, 어, 여기 왼쪽 부분만 좀, 좀 다릅니다. 근데 이것도 제가 좀 확인해 보니까 이 분류 기준은 좀 다르게 나왔는데, 비교해서 보자면은 어, 분류 기준은 좀 다르게 나옵니다. 근데 이거를 값을 다 비교했을 때는 여기 값과 요 위에 있는 값이 똑같이 나옵니다. 비교해서 보면은 여기 이제 여기 값이 어, 여기 값으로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값이 여기로 분류됐고, 그 다음에 여기 값이 여기로 분류됐고, 여기 값이 여기로 분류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분기 기준만 다른 거, 다르게 변했지 이제 그 분류된 거, 분류된 노드의 그 각각의 클래스의 개수는 똑같이 분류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냥 한번 어, gain ratio를 통해서 이제 기존 모델과 비교해서 어떻게 나오는지에 대한 것을 보았을, 봤었고요. 어, 그리고 이거는 번외로 그냥 엔트로피를 이런 식으로 이제 여기 해당되는 값 사, 오십구, 영, 삼십을 넣으면은 이제 거기에 대한 엔트로피 값이 똑같이 나옵니다. 어, 여기 아니구나. 여기입니다. 네. 어, 이것으로 실습을 마치겠습니다. 이제 급하게 좀 만드느라 미흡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실습 파일은 일단 올리는데 모델의 그래프처럼 값이 나오게끔 좀 수정해서 어, 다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